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야, 너무 추워.
한국 가요? <laughs> 아, 너무 추워, 진짜. 한글도 있네. 아, 나 하나 만들어야 되나 봐.
아, 너무 초라해. 아, 너무 슬퍼.
유민이 짐 검사를 통과를 못해.
걸렸어요.
저는 나시에 바람막이를 입고 왔는데 바람막이까지 벗으래서 나시 입고 몸 검사하고 신발도 벗고.
이거 귀마개라고. 이렇게 딱딱해, 근데 귀마개가?
At this time, all large portable electronic devices, including laptop computers, must now be turned off or remain.
뉴욕보다 1달러 싼 메트로. 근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 문 닫은 건 아니겠지?
에이, 설마.
제발 제발. 문 닫았는데?
아, 아니야.
아, 저기가 문이 아니라는 거지? 아, 다행이다.
어, 깜짝 놀랐다.
난 무조건 석구국밥? 돼지국밥? 아니야, 돼지국밥?
나는 이거 아니면 이건데.
난, 석구국밥이랑 돼지국밥이 고민된다.
나 이거 먹을래.
아, 난 그냥 돼지국밥. 그때 갔던 더 큰 집보다 여기가 반찬 뭔가 김치는 훨씬 맛있어 보이지 않아? 전 돼지국밥 시켰고요. 근데 갈비 진짜 크다, 너 거. 우거지 갈비탕. 어, 나 면 있어.
And she was like, "Oh, here's my number just in case you need a cover or something."
고추장도 시켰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다들 구경 다 끝내고 집에 가는데 저흰 이제 가요.
일반 탑승.
여기 건물도 이쁘다. 근데 그런 것 같기도 해. 뭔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대단한 거임.
다들 모여서 이렇게 보고 있는 것도 너무 귀엽다.
So Europa is the moon above. Castillo and Ganymede are the ones below it. Those are gigantic balls of ice, big enough to be their own planets if they were in orbit.
고데기가 없어서 머리가 좀 마음에 안 들긴 한다.
그러니까. 나 드라이기로 그냥 머리를 이렇게 지졌어.
아점 먹으러 인앤아웃 왔어요. 또 유튜브를 뒤져서 어떻게 주문해야 되는지.
알아내고.
근데 grilled onion이 있는 거겠지? 햄버거에?
약간 보여요, 여기. 보이긴 해.
아, 그러네.
어.
맛있겠다. 이것도 진짜 맛있어. 빵인가? 되게 바삭한 것 같아.
응.
뭔가 파이브가이즈랑 쉑쉑이랑 맛이 다른데 뭔가 한국 햄버거 맛이 좀 나는 것 같지 않아? 뭐 야채가 많아서 그런가?
어, 약간?
제일 건강한 맛이긴 해. 맞아. 별거 보이지 않지만 어쨌든 우리는 UCLA 투어를 했다.
아무튼 UCLA. 한국인들 진짜 많다.
아, 한국인이 많다. 설마 이게 다 캠퍼스야? 진짜 크긴 하다.
그럴 것 같아.
우리 학교는 진짜 작았다.
근데 뉴욕에 있어서 어쩔 수가 없어.
어, 그렇긴 해.
뉴욕 땅값이랑 우리.
여기가 센트럴 가든인가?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전시를 보고 그냥 산타모니카를 가자. 그래? 어제 밤에 그리피스 천문대에서 본 거랑 비슷한데 느낌이 완전 다르다.
그러네.
저는 장폴 게티처럼 더 소형 하우스를 짓기 위해 How to Rich 책을 사서 읽겠습니다.
필독도서죠?
헐, 나 이거 갖고 싶다. 얘는 안 나오네? 아, 나 이 세레나데 갖고 싶다. 12.95면 솔직히 완전 못 살 가격은 아니지 않아? 저는 더 사고 싶었는데요.
말렸어요, 제가.
유민이가 그만 좀 사라고.
저희가 우버, 아니 우버가 아니고 리프트를 불렀는데 테슬라가 잡혔어요.
See ya. What a nice guy.
아, 나 밖에 나가서 찍고 싶어. 맞다.
알았어. 사케라또 두 잔. 진짜 원샷 하고 싶어. 진짜 맛있지?
맛있다. 엄청 고소한.
어, 약간 엄청 쓴데 조금 달아가지고.
응, 맞아, 맞아. 많이 안 달아서.
으악! 이러고 사진 찍는 거 완전 한국인 특 아니야? 산타모니카 가는 중입니다. 산타모니카 가는 중인데 진짜 완전 LA는 이런 곳이구나.
이게 LA구나.
이게 캘리포니아구나. 진짜 이쁘다.
진짜.
Walk sign is on the cross. Ocean. Ocean. Walk sign is on the cross. Ocean.
유민이는 이제 바지를
됐어요. 큰일 났어요.
마르겠지 뭐.
어.
근데 우리 둘 다 핸드폰 들고 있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아, 귀여워. 진짜 귀엽다, 쟤네. 아, 해 다 넘어갔어. 바다도 이쁜데 저기 야자수 있는데도 진짜 완전 완전 LA, 완전 캘리포니아. <laughs> 계곡에서 나온 아저씨.
50대 아저씨.
라라랜드에 와 있어. It means maybe what's wrong?
Oh yeah, or what's up, or like yeah.
Yeah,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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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Que pasa is what's up.
Yeah.
Yeah, that's what it is.
<laughs>
It's what's up. That's funny.
어, 소얀 써있네. 보일링 크랩을 배달시켜서 들어가고 있어요.
한,
3분 30초.
에이.
그냥 막 찢어. Wow.
와,
Wow.
싫어요?
밥 완전 꼭꼭 담아줬어.
응.
와, 레전드.
양 완전 많다.
어.
와우. 이거 진짜 어떻게 먹지? 근데 얘는 수저도 가지고 없어. 이게 새우, 이거는 앞치마인가?
아, 그러네. 얘는 뭔가?
<laughs> 이거 앞치마 맞아?
한번 깔까?
빨 필요는 없을 것 같지 않아?
모르겠어.
어? 아니, <laughs> 찢어졌어.
개웃겨. 그냥 올려주지 뭐.
소금 후추인가?
손은 그냥 맨손으로 먹는 건가?
아니, 근데 내가 젓가락이랑 스푼 달라 그랬거든? 안 줬네? 얘네가 없나 원래? 그럼 이걸 어떻게 먹어? 아, 존나 킹받아.
근데 심지어 이 안에도 없었어.
그니까 에바다. 밥은 어떻게 먹으라고 이렇게 준 거야?
아, 근데 되게 좀 깔끔하게
일단 볶음김치도 가져왔어요. 저희가 보일링 크랩을 시켰는데요.
칼 줘야 되나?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요청사항에 젓가락을 달라 그랬는데 안 줬어요.
안 줬어요.
근데 저희는 이것도 먹어야 되고 밥도 먹어야 되고 김치도 <laughs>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려가기 <laughs> 귀찮아서 젓가락 좀 갖다 달라고 전화를 했는데 저희는 원래 호텔에 오면은 운동을 한번 하기로 했는데 운동복도 가져왔는데요.
이 빨대로는 해결이 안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무조건 운동을 하기로 했거든요.
할 일가 없었죠.
지금이 11시 56분이죠?
내려가는 건가 봐. 그래서 그냥 구경이나 하러 왔어요.
네. 너무 늦어가지고 어떻게 생겼는지나
그냥 리조트 피 냈으니까 어떻게 생겼는지나 보려고.
상상 운동 하기로 했어요.
사실 여기 헬스장까지 내려온 것도 운동이라고. <laughs>
완전 진짜 수영.
엥? 근데 사실 이게 끝인가?
그렇다면 사실 다행이야.
아니 이게 다라고?
수영장도 생각보다 작아.
수영장도 진짜 진짜 작다. 어? 여기도 있네. 아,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는 느낌인데?
일단 확실한 우리 퍼스널 피트니스 짐보다
<laughs> 우리 강의실보다 좋음. 좋다. 좋은데?
989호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저는 뭐였지? Salted caramel cream cold brew고요.
저는 망고
Dragon fruit 레모네이드.
dragon fruit 레모네이드.
그리고 유민이가 며칠 전부터 노래를 부른 glazed 도넛. LA 지하철. 할리우드 사인이 어디 있는 거지? 저희는 할리우드 사인을 보러 레이크파크에 왔어요.
일단 아직은 국립공원 같긴 한데
아니, 국립공원도 아니야. 그냥 우리 집 뒤에 있는 산 같아. <laughs> 개 힘들어. 저희는 오늘 하루 지게꾼이 바로 앞에 있을 줄 알았는데
조금 올라가야 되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이제 거의 8kg 정도 되는 것 같은 가방을 들고 있거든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저희는 잘못 왔어요. <laughs> 저희는 정말 잘못 왔어요. 저기 우밖에 안 보이는데 <laughs> 리우밖에 안 보여.
한마디로 정리하면 됐어요.
저희는 미아가 됐어요. <laughs> 됐어요. 왜냐하면 데이터가 안 터져서 택시를 부를 수가 없고요.
안 터지고요.
울고 싶어요.
할리우드 사인이 안 보여요.
울고 싶어. 네. 저희는 정말 운 좋게 데이터도 잘 안 터지는 상황에서 택시를 타서 제대로 가고 있어요. 저희는 드디어 알맞는 장소에 왔는데 제가 택시에 뭘 두고 내려서 <laughs> 돈을 15달러를 내야 돼요. <laughs> 저는 바보예요.
그렇대요.
저는 바보예요. 놓고 내린 게 아니고 제 가방에 있었답니다.
있었어요, 구석에.
LA는 공항도 이뻐.